막둥아, 어? 거기 앉아있어? 이 다리에 힘이 많이 생겼네. 거기 혼자서 어떻게 갔지? 저기를? 응? 혼자서도 잘 앉아있네. 세상에. 거기 어떻게 갔어? 어? 거길 어떻게 갔지? 하루가 다르게 크네, 우리 막둥이. 아이고, 발 귀여워라. 뽀얗네, 발이. 어? 뽀얗네. 엄마하고 아빠는 저 위에서 지켜보고 있나? <laughs> 어? 앵두, 넉두. 너가 아기 너무 잘 크는데? 어? 혼자 어떻게 저기를 갔지? 응? 아이고, 기특해라. 아이고, 중심 잡기 힘들어. 아직 한쪽 발로 못 쓰제.
<laughs> 할미 왔다, 할미. 할미.
어.
꾸꾸.
꾹꾹. 왜? 앵두 왜? 앵두 왜? 엄마 아무 짓도 안 했는데. 왜? 왜? 엄마 아무 짓도 안 했다. 너 애기 너무 기특해서 보고 있잖아. 저기 혼자 어떻게 올라갔어, 저기를. 높은 데를. 어? 앵두가 가르쳐줬어. 어? 앵두가 가르쳐준 거야? 세상에, 기특해라. 응?